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포켓몬스터의 잠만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가위, 풀, 네임펜, 연한 노란색 색종이 한 장, 진한 초록색 색종이 두 장, 일반 색종이를 사분의 일 크기로 잘랐는 연한 노란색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 발바닥 모양 갈색깔 타원형 두 개, 발톱 모양 여섯 개, 손톱 모양 열 개의 뾰족한 삼각형 모양이 필요합니다. 초록색 색종이로 잠만보의 몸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중심선에 맞춰서 대문 접기를 합니다. 펴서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겹쳐주고 안쪽 대각선 부분은 눌러 접어줍니다. 이쪽 편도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겹쳐주고 안쪽 대각선 부분은 눌러 접어줍니다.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고요. 이쪽 부분을 들어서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표시를 하고 펴줍니다. 이 표시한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안쪽도 끝까지 접어주세요. 이쪽 부분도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표시를 하고 펴주고요. 이 표시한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안쪽 부분도 끝까지 접어줍니다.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요. 이 부분은 이쪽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겹쳐서 표시만 하고 펴주고요. 이 선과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은 여기 끝부분을 뾰족하게 하고 이쪽 선과 완만하게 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이 꼭지점 부분을 뾰족하게 하고 이 선과 완만하게 되도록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뒤로 뒤집으면 잠만보의 몸이 완성됩니다. 초록색 색종이로 잠만보의 얼굴 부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펴서 첫째, 둘째, 세 번째 선을 가위로 자르고 첫째, 둘째, 셋째 이 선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잘랐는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반대편도 반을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 꼭지점이 중심점에 가도록 접어주고 이쪽 부분도 접어줍니다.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 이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 접었는 선을 위로 세워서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고 이 부분은 위로 올려줍니다. 이 선도 위로 세워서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 이 부분은 위로 올려줍니다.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을 연결하는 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표시만 하고 펴주고요. 이 선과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이 선과 중심선이 만나도록 표시를 하고 펴주고 이 선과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선과 중심선이 만나도록 반을 접어주고 끝부분은 조금만 안으로 접어줍니다. 뒤집으면 잠만보의 얼굴 부분이 완성됩니다. 연한 노란색 색종이로 배 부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펴서 중심선에 맞춰서 반을 접어줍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주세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이쪽도 반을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 꼭지점이 중심점에 가도록 표시를 하고 펴주세요. 꼭지점이 표시한 선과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주고 이 선을 세워서 이 선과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이 꼭지점이 이쪽 중앙점에 가도록 눌러서 표시해주고요. 펴서 이 꼭지점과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 접은 선을 앞으로 세워서 이 선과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은 내려주고요. 돌려서 이 선과 이쪽 선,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위로 접어줍니다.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표시만 하고 펴주고 이 선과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 부분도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눌러서 표시하고 펴주세요. 이 선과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뒤집으면 잠만보의 배 부분이 완성됩니다. 일반 색종이를 사분의 일 크기로 잘랐는 노란색 색종이로 얼굴 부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종이를 반을 접고 펴서 반을 접고요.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주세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이쪽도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 선과 중심선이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주고 방금 접었는 선과 중심선이 만나는 이 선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뒤집어서 접었는 이 부분이 끝나는 이 꼭지점과 이쪽 꼭지점이 뾰족해지도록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이 부분이 뾰족하게 되고 이쪽 꼭지점도 뾰족하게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쪽 꼭지점이 뾰족해지도록 눌러주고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뾰족하게 하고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선과 중앙선이 만나도록 표시를 하고 펴서 이 선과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 끝부분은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 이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잠만보의 노란색 얼굴 부분이 완성됩니다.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노란색 색종이 두 장으로 발바닥 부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다시 반으로 접어서 중심점에 맞춰서 방석접기를 하고 이 한 장을 위로 올려주고 이 꼭지점이 이쪽 선에 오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은 조금씩 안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발바닥 하나가 완성이 되고요. 한 번 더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으면 발바닥 두 개가 완성됩니다. 만들어 놓았는 각 부분들을 연결해서 잠만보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 부분 뒤쪽에 뜨는 부분은 풀을 칠해서 고정시켜 주고요. 앞부분에 풀을 붙여서 접었는 배 부분을 붙여주는데 이쪽 간격이 조금 있도록 붙여줍니다. 위쪽 부분에 풀을 붙여서 얼굴 부분을 이 선이 이쪽 선 정도까지 오도록 붙여줍니다. 풀을 칠해서 얼굴 부분을 붙일 때 이 대각선과 이쪽 대각선이 연결되도록 자연스럽게 붙여줍니다. 윗부분 뜨는 부분은 뒤쪽에 풀을 칠해서 고정시켜주고요. 풀을 붙여서 발바닥 부분을 붙여줍니다. 이쪽에 풀을 붙여서 갈색깔 타원을 붙여주세요. 발톱을 붙여줍니다. 이쪽에도 풀을 칠하고 발톱을 붙여줍니다.
손 끝부분은 조금만 안으로 접어서 이쪽에 풀을 칠해서 손톱을 다섯 개 붙여줍니다. 이쪽 끝부분도 앞으로 접어주고 풀을 붙여서 손톱을 다섯 개 붙여줍니다. 네임펜으로 눈을 그리고 입을 그려주세요. 가슴 부분에 표시를 하고 흰 색깔 사인펜으로 이빨을 그려도 되고요. 아니면 흰색 종이로 세모 모양으로 잘라서 이빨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꾸미면 잠만보가 완성됩니다. 즐겁게 접으셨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